새벽 2시 30분 또 깼습니다. 시계를 보는 순간 깊은 한숨이 나옵니다. 화장실 갔다 와서 다시 누워도 눈만 말똥말똥하고 1시간, 2시간 뒤척이다가 결국 포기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 시간이 너무 익숙하신가요? 제가 만난 70대 어르신 10분 중 9분이 똑같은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분들 대부분이 화장실 때문에 깬 게 아니었습니다. 얼마 전 만난 74세 박철수 어르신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어르신은 젊은 시절 40년 넘게 택시 운전대를 잡으셨던 분입니다. 손님 없는 차 안에서 쪽잠 자는 게 평생 습관이 되신 분이셨죠. 은퇴만 하면 따뜻한 안방에서 원 없이 푹 잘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셨답니다. 그런데 막상 일을 그만두고 나니 오히려 잠이 달아나 버렸습니다. 밤 10시에 누워도 새벽 2, 3시만 되면 어김없이 눈이 번쩍 떠진다고 하셨습니다. 다시 잠들려고 뒤척이다가 결국 에이, 날 샜다 하고 부엌으로 나가십니다. 냉장고에서 소주 한 병을 꺼내 반병 정도 들이키고 나서야 겨우 몽롱하게 잠이 드신다고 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늙으면 원래 잠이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새벽잠 없는 게 노인네들 특징이라던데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삽니다. 술 한 잔 마시면 그나마 잠이 오니까 그걸로 버티는 거죠. 여러분, 혹시 박철수 어르신처럼 생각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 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절반만 맞는 아주 위험한 착각입니다. 제가 30년 가까이 어르신들 수면 문제를 들여다보면서 발견한 게 있습니다. 밤에 깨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는데 본인은 모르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물 조절하고 낮잠 줄이고 온갖 방법 다 써봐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잘못된 곳을 고치려고 하니까요. 우리 몸에는 멜라토닌이라는 잠을 부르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수면 연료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연료는 나이가 들수록 급격히 줄어듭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20대 때 콸콸 쏟아지던 멜라토닌이 60세가 넘어가면 절반 수준으로 뚝 떨어집니다. 그러니 밤이 되어도 뇌는 잘 준비를 제대로 못합니다. 연료가 부족한 자동차가 가다서다를 반복하듯이 우리 수면도 뚝뚝 끊기게 됩니다. 새벽에 자꾸 깨는 건 여러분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몸속 수면 연료가 바닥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무서운 건 잠을 못 자는 고통 그 자체가 아닙니다. 바로 잠이 끊어진 그 틈을 타서 우리 뇌 속에 무시무시한 쓰레기가 쌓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낮 동안 열심히 생각하고 움직이면 뇌에서 노폐물이 나옵니다.
마치 자동차가 달리면 매연이 나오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노폐물이 뇌세포 사이에 끈적끈적하게 달라붙으면 뇌세포를 파괴합니다. 이것이 바로 치매의 시작입니다. 건강한 뇌는 밤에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이 독성 쓰레기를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하지만 박철수 어르신처럼 새벽에 자꾸 깨거나 얕은 잠만 반복하는 분들은 이 청소 작업이 중단됩니다. 쓰레기가 치워지지 않고 뇌 속에 차곡차곡 쌓이는 겁니다. 박 어르신이 잠이 안 온다고 드셨던 그 소주 한 잔이 당장은 잠을 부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뇌를 마취시켜 기절시키는 것에 불과합니다. 뇌가 청소를 하러 나올 틈도 주지 않고 강제로 문을 닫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지금껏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이야기일 겁니다. 병원에서도 잘 안 알려주는 내용이거든요. 사실 새벽 각성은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서 당연한 것도 아니에요. 이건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뭔가 리듬이 깨졌다는 신호죠. 줄어든 멜라토닌을 다시 채우고 뇌 속 청소부들을 깨워서 뇌를 깨끗하게 씻어내는 비결이 있습니다. 딱 10초짜리 동작 하나면 됩니다. 귀 뒤를 손가락으로 꾹 누르는 것만으로도 몸의 긴장이 확 풀리면서 잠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딱 10분만 밖에 나가서 햇빛 쬐면 그날 밤 조엘음이 자동으로 옵니다. 우리 몸엔 그런 신기한 시계가 있거든요. 아침 빛을 받으면 15시간 뒤에 자동으로 잠이 오게 만들어진 거예요. 박철수 어르신도 이 방법을 실천하시고 3주 만에 소주병을 치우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고 개운해서 살 것 같다고 하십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건 세 가지입니다. 약 없이도 다시 편안한 잠을 되찾는 방법, 누우면 빠르게 잠드는 실제 루틴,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더 이상 무기력하지 않다는 자신감을 회복하는 방법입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걱정 삭제 루틴은 정말 놀랍습니다. 종이에 걱정 세 가지만 적어놓으면 머릿속이 조용해지면서 스르르 잠이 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집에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수면 비법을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잠 못 드는 밤들 때문에 마음이 지치셨다면 오늘 이 영상이 그 마음에 새로운 시작이 되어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중간에 이게 과연 나한테도 통할까 싶은 부분이 있으시더라도 조금만 더 지켜봐 주세요. 끝까지 보신 후에 직접 느껴보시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 저는 노년기 수면 변화를 30년 동안 연구해온 박사 서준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직접 만난 어르신만 수천 명이 넘는데요.
그분들께서 겪으신 경험과 제가 연구한 내용을 모두 담아서 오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뇌가 보내는 구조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해 보십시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소중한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중요한 정보 가족분들한테도 꼭 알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 공유하셨다면 댓글에 1이라고 남겨주세요. 며칠 전 72세 윤정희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이분도 처음엔 새벽 2, 3시에 깨는 이유를 화장실 때문이라고 믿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녁엔 물을 거의 안 드시고 낮잠을 억지로 참아보기도 하고 스트레칭을 늘려봤지만 오히려 더 잠이 안 와서 고생만 더 하셨다고 하더군요. 윤정희 어르신은 본인이 나이가 들어서 당연히 잠이 얕아진 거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주변에서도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냥 참고 살아야 하나 싶었대요. 근데 밤마다 두세 번씩 깨고 나면 다음날 온종일 머리가 무겁고 기운이 없으니까 삶의 질이 정말 많이 떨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윤정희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수십 명의 비슷한 사례가 떠올랐습니다. 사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수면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윤정희 어르신께 알려드린 건 아주 작은 루틴 하나였습니다. 거창한 게 아니라 정말 간단한 동작이었죠. 그걸 시작한 뒤 일주일 만에 새벽 각성이 줄었고 2주가 지나자 새벽에 깨도 금방 다시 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3주째엔 거의 통잠을 주무셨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머리가 맑아져서 본인이 깜짝 놀랐다고 하시더군요. 이 작은 변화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사실 윤정희 어르신이 가장 놀라셨던 건 원인이 화장실이 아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본인은 10년 넘게 그렇게 믿고 계셨는데 실제로는 몸속 리듬과 호르몬, 그리고 낮 동안의 작은 습관들이 문제였던 거죠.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이해되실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실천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불면의 원인을 본격적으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과 생활 패턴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깊은 잠을 방해하는 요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입니다. 이게 우리 몸에서 졸음을 만들어내는 핵심 물질인데요.
60세 이후로는 이 멜라토닌이 빠르게 줄어들면서 졸음 신호가 약해집니다. 국내외 연구 결과를 보면 60대 멜라토닌 수치는 20대 절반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제가 만난 69세 박남호 어르신도 잠드는 데 걸리는 시간이 점점 길어졌는데 그 이유가 바로 멜라토닌 감소 때문이었습니다. 박남호 어르신은 예전엔 누우면 10분 안에 잠들었는데 요즘은 30분, 40분씩 뒤척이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아침에 햇빛을 제대로 쬐기 시작하면서 멜라토닌 분비가 다시 정상화되기 시작했고 잠드는 시간이 확 줄었습니다. 아침 햇빛 10분에서 15분 노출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커튼 사이로 들어오는 약한 빛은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제대로 된 햇빛을 직접 받아야 우리 몸이 낮이구나 하고 인식하고 그로부터 15시간 뒤에 멜라토닌을 자동으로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아침에 햇빛 제대로 받고 계신가요? 이게 생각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얕은 수면 반복 문제가 있습니다. 시간은 자는데 깊은 잠으로 못 들어가면 뇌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해외 연구에서 깊은 수면 부족이 기억력 저하와 집중력 감소와 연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72세 윤정희 어르신도 총 수면 시간은 6시간 정도로 비슷했지만 깊은 잠이 거의 없었습니다. 윤정희 어르신은 밤새 자긴 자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전혀 잔 것 같지가 않다고 하셨어요. 그 이유가 바로 깊은 수면 단계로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뇌가 제대로 쉬지 못하면 아무리 오래 누워 있어도 회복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잠들기 1시간 전에 밝은 조명과 스크린 사용을 줄여야 합니다. 강한 백색 조명은 뇌를 낮처럼 착각하게 만듭니다. 특히 스마트폰이나 TV에서 나오는 파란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버립니다. 혹시 누워서 스마트폰 오래 보시나요? 그러면 뇌는 아직 활동 시간이라고 생각해서 잠들 준비를 안 합니다. 이 습관 하나만 바꿔도 수면의 질이 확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건 수면 무호흡입니다. 잠자는 동안 숨길이 잠시 막히면 뇌가 깨라는 신호를 보내며 순간 각성이 나타납니다. 국내 연구 결과를 보면 밤에 소변 때문에 깼다고 생각한 사람 중 절반 이상이 실제로는 호흡 문제였다고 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발견인데요. 본인은 화장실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숨이 막혀서 깨는 거였던 겁니다.
제가 만난 70세 이정한 어르신도 화장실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자세히 살펴보니 숨막힘이 문제였습니다. 이정한 어르신은 코를 심하게 고시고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칼칼하고 두통이 있으셨는데 이게 다 수면 무호흡 때문이었어요. 코골이나 아침 두통이 있다면 생활 패턴과 호흡 자세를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이 문제가 무서운 건 본인이 모르는 사이 반복되는 거예요. 깨는지도 모르고 잠깐 깼다가 다시 자는데 그 순간순간 뇌와 심장에 부담이 가는 겁니다. 자다 갑자기 헉 하고 숨 들이켜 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 경험이 있다면 꼭 주의 깊게 관찰해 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약물의 영향입니다. 혈압 관련 약물 중 일부는 수면 호르몬 생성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 조사에서 복용 시간에 따라 수면의 질이 달라지는 것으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제가 만난 75세 정순자 어르신은 혈압약을 저녁에 드셨는데 아침 복용으로 바꾼 뒤 잠드는 시간이 크게 줄었습니다. 정순자 어르신은 저녁 9시쯤 약을 드시고 밤 3보미시에 주무시려고 하는데 자꾸 잠이 안 오셨대요. 그런데 아침에 드시도록 시간을 조절하니까 밤에 훨씬 잘 주무시게 된 거죠. 복용 시간 조절을 전문가와 상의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약을 임의로 끊거나 변경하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약 드신 뒤 잠이 더 어려워진 느낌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복용 시간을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영양 결핍 문제입니다. 철분이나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다리가 불편하거나 깊은 잠 유지가 어렵습니다. 국내 연구에서 비타민 D 수치가 낮을수록 수면질이 떨어졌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제가 만난 71세 양혜란 어르신은 비타민 D 보충 뒤 밤중 각성이 줄었습니다. 양혜란 어르신은 밤마다 다리가 불편하고 뭔가 간지럽고 저릿한 느낌 때문에 자꾸 깨셨는데요. 알고 보니 철분과 비타민 D가 부족했던 겁니다. 햇빛 쬐기와 균형 잡힌 식사가 기본입니다. 보충제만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햇빛도 쬐고 제철 음식도 골고루 드시면서 필요하면 보충제를 추가하는 게 맞습니다. 최근 혈액검사에서 비타민 D 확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낮잠 과다입니다. 낮에 너무 오래 자면 밤에 졸음 신호가 사라집니다. 여러 연구에서 낮잠은 30분 이내일 때 가장 좋다는 결론이 있습니다. 제가 만난 70세 정태호 어르신은 낮잠을 줄이자 이틀 만에 밤잠이 확 달라졌습니다. 정태호 어르신은 점심 먹고 소파에 앉아 계시다가 2시간씩 주무시곤 하셨는데요.
그러니까 밤 11시가 되어도 전혀 졸리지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낮잠을 20분에서 30분으로 제한하고 오후 3시 이전으로만 하도록 했더니 이틀 만에 밤에 정말 잘 주무시더라고요. 늦은 낮잠은 거의 대부분 밤잠을 망칩니다. 여러분의 낮잠은 하루 몇 분인가요? 1시간 넘게 주무신다면 꼭 줄여보시게 권해드립니다. 이제 원인을 확인했으니 다음 장에서는 오늘부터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실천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실천법들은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는 놀라울 정도로 강력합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건 귀뒤 풍지 지압입니다. 풍지는 우리 몸에서 긴장을 풀고 이완시키는 신경과 연결된 지점입니다. 귀 뒤쪽 머리뼈가 만나는 곳에 오목한 부분이 있는데 거기가 바로 풍지예요. 양손 엄지로 그 부분을 3초 동안 지그시 누르고 떼기를 총 20번 반복하면 됩니다. 너무 강하게 누르면 오히려 뻐근해질 수 있으니까 적당한 압력으로 눌러주세요. 지금 손으로 귀 뒤를 만져보면 오목한 지점이 느껴지시나요? 그 부분을 잠들기 10분 전에 꾹꾹 눌러주면 몸이 스르르 풀리면서 잠이 오기 시작합니다. 제가 만난 어르신들 중에 이 방법만으로도 잠드는 시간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머리가 무겁고 목이 뻐근할 때 풍지 지압을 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머리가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처음엔 누르는 위치를 찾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귀 뒤 뼈를 따라 손가락을 올리다 보면 움푹 들어간 곳이 있습니다. 거기를 누르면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 약간의 통증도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풍지입니다. 두 번째는 478 호흡법입니다. 이건 비율만 맞추면 4초, 7초, 8초가 아니어도 효과가 있습니다. 4초 들이마시고 7초 멈춘 뒤 8초 천천히 내쉬기를 4회 반복하는 겁니다. 참기 어려우면 억지로 하지 않고 비율만 유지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3초, 5초, 6초로 해도 괜찮아요. 지금 한 번만 따라해 보시겠어요? 코로 천천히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 상태로 7초 동안 숨을 멈춥니다. 그리고 입으로 8초 동안 천천히 내쉽니다. 이걸 4번만 반복하면 몸이 완전히 이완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 호흡법은 원래 긴장을 풀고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는 데 사용되는 방법인데 잠들기 전에 하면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제가 만난 68세 최영미 어르신은 이 호흡법을 침대에 누워서 매일 하셨는데 일주일 만에 잠드는 시간이 40분에서 15분으로 줄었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숨 참는 게 힘들어서 3초, 5초, 6초로 하셨는데 점점 익숙해지면서 정확한 비율로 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아침 햇빛 루틴입니다. 아침 햇빛을 받으면 15시간 후 멜라토닌이 자연 분비됩니다. 이게 정말 신기한 우리 몸의 리듬인데요. 아침 7시에 햇빛을 쬐면 저녁 10시쯤 자연스럽게 멜라토닌이 나오면서 졸음이 옵니다. 실내 밝기나 창문 너머 햇빛은 부족합니다. 일어나자마자 밖으로 나가 10분에서 15분 걸어보세요. 아침에 바깥 공기 한번 쐬고 계신가요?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TV를 켜거나 집안에서만 시간을 보내시는데요. 그러면 몸이 낮인지 밤인지 헷갈려 합니다. 밖에 나가서 햇빛을 직접 받으면 눈으로 들어온 빛이 뇌에 신호를 보내서 지금이 낮이구나 하고 인식하게 됩니다. 제가 만난 73세 김철수 어르신은 아침마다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도는 습관을 만들었는데요. 그 10분 산책이 밤잠을 완전히 바꿔놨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귀찮으셨지만 2주 정도 하니까 몸이 알아서 아침에 일어나고 싶어지더래요. 햇빛을 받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하루가 활기차게 시작되니까 자연스럽게 습관이 된 거죠. 네 번째는 저녁빛 줄이기입니다. 밝은 빛은 뇌에게 아직 낮이다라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특히 파란빛이 강한 화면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들기 1시간 전 조도를 낮추고 휴대폰 사용을 최소화하세요. 혹시 누워서 영상 보다가 잠 배시는 편인가요? 그러면 뇌는 계속 각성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저녁 9시 이후엔 집안 조명을 좀 어둡게 하고 간접 조명만 켜두는 게 좋습니다. 형광등 같은 밝은 백색 조명보다는 노란빛이 도는 따뜻한 조명이 훨씬 좋아요. 그리고 휴대폰이나 TV는 가능하면 어러시 이전에 끝내시는 게 이상적입니다. 제가 만난 70세 박순희 어르신은 저녁 9시 이후엔 휴대폰을 거실에 두고 침실에 안 가져가기로 했는데요. 그것만으로도 잠드는 시간이 30분이나 빨라졌다고 합니다. TV도 마찬가지입니다. 침실에서 TV를 보면서 잠들려고 하면 뇌가 혼란스러워합니다. 침실은 오직 잠만 자는 공간이라고 뇌에게 학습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침대에 누웠을 때 자동으로 잠이 오는 거죠. 다섯 번째는 걱정 삭제 루틴입니다. 종이에 적는 순간 뇌는 이건 내일 해결해도 된다고 인식합니다. 욕심내서 오래 쓰기보다 3분만 쓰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잠들기 30분 전 메모지에 걱정이나 할 일을 적어놓고 탁자에 두세요. 오늘 적어보고 싶은 걱정 한 가지 떠오르시나요?
많은 어르신들이 침대에 누우면 온갖 생각이 다 나서 잠을 못 이루신다고 하세요. 내일 병원 가야 하는데 약값은 얼마나 나올까? 자식들은 잘 지내나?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머릿속에 복잡해지는 거죠. 그런데 이 걱정들을 종이에 적어 놓으면 뇌가 안심합니다. 아, 이건 기록해뒀으니까 내일 처리하면 되겠구나 하고 놓아주는 거예요. 제가 만난 74세 이순자 어르신은 매일 밤 침대 옆 공책에 걱정 3가지씩 적었는데요. 그 습관을 시작하고 일주일 만에 머릿속이 훨씬 조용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뭘 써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셨는데 일단 떠오르는 걱정을 하나씩 적다 보니까 쓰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되더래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그 종이를 보면 어젯밤엔 왜 그렇게 심각하게 느꼈나 싶을 때도 많다고 합니다. 밤엔 작은 걱정도 크게 느껴지는데 글로 적어놓으면 객관적으로 보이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5가지 루틴만 잘 지켜도 여러분의 수면질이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아주 명확합니다. 어르신들이 새벽마다 깨는 이유는 화장실 때문이 아니라 몸속 리듬이 흐트러지고 호흡, 호르몬, 빛, 영양, 습관이 엉켜있기 때문입니다. 잘못 관리하면 깊은 잠이 점점 줄어들고 기억력 저하와 낮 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이 부족하면 잠이 안 오고 얕은 수면이 반복되면 뇌가 회복되지 않습니다. 수면 무호흡이 있으면 밤새 뇌와 심장에 부담이 가고 약물 복용 시간이 잘못되면 잠을 방해합니다. 영양이 부족하면 다리가 불편해서 자꾸 깨고 낮잠을 너무 많이 자면 밤에 졸음이 안 옵니다. 이 모든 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실천법을 제대로 하면 상황은 정말 달라집니다. 풍지지압으로 몸이 빠르게 이완되고 478 호흡으로 뇌가 휴식 모드로 전환되고 아침의 빛으로 졸음 신호가 회복됩니다. 걱정을 종이에 적는 습관만으로도 머릿속이 훨씬 조용해집니다. 제가 만난 어르신들 중에 이 방법들을 실천하신 분들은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72세 윤정희 어르신은 3주 만에 통잠을 주무셨고 69세 박남호 어르신은 잠드는 시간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70세 이정한 어르신은 아침 두통이 사라졌고 75세 정순자 어르신은 약 복용 시간만 바꿨는데도 수면 질이 확 좋아졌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거창한 치료나 비싼 약 없이 작은 습관 하나로 시작된 겁니다. 오늘 당장 한 가지를 시작한다면 귀뒤 풍지 지압을 꼭 실천해 보셨으면 합니다. 단 1분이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귀 뒤를 20번만 꾹꾹 눌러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오늘 밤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엔 일어나자마자 밖으로 나가서 10분만 걸어보세요. 햇빛을 직접 받으면서 산책하는 그 10분이 오늘 밤 여러분의 잠을 바꿔놓을 겁니다. 저녁엔 조명을 좀 어둡게 하고 휴대폰을 멀리 두세요. 그리고 잠들기 전 종이에 걱정 3가지만 적어 놓으세요. 이 4가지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수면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처음엔 귀찮고 어색할 수 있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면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2주가 지나면 몸이 알아서 그 리듬을 따라가기 시작하고 한 달이 지나면 이게 당연한 일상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잠을 망치는 습관 한 가지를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습관 때문에 10년 넘게 고생하시는데 정작 본인은 모르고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그 습관이 무엇인지, 어떻게 고칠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족과 지인들에게 꼭 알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공유하셨다면 댓글에 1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숙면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밤부터 달라지실 겁니다. 감사합니다.